뭐 아니면 우리 네, 아 우리 자, 아 우리 또 대표님이 또 나오시네.
아, 여기 대표님이신가요?
네, 대표님 중에 네, 대표님 나오시네요.
네.
저 회사 걱정을 해야 되는데 다 연애 걱정만 하고 있어서.
아, 예.
네. <laughs>
그러니까 자, 연애 걱정.
저도 연애 걱정입니다.
우리 대표께서도 지금 회사 걱정이 아니고
네.
연애 걱정.
연애 걱정.
네.
아, 회사는 잘 돼서. 네, 잘 돼서 뭐, 네.
그렇습니다. 지금 뭐 마치 <laughs>
<laughs> 네, 어떤 게 고민이실까요?
네.
아니 일단 소개부터 하셔야죠.
네.
저기 본인 연예인으로.
아, 맞다. 네.
저는 방배동에 살고 있는 유아인이고요.
연예인.
아,
유아인. 저 뒤에서 욕 들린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저쪽 뒤에 분 여자분이 욕한 것 같아서 얼핏, 네.
인사고과에 반영하도록.
알겠습니다.
<laughs>
다 녹화되고 있습니다. 따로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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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떤 아까 연애 고민이죠? 네.
아, 뭐라 하지? 저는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네.
상대가 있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어.
네.
네. 얼마나 만나셨죠?
지금 이제 1년 좀 안 됐습니다.
기간. 1년 좀 안 됐고, 알고 지낸 기간도 비슷하시고요.
네.
네.
오케이. 아, 상대가 있어야 재밌죠.
네. 네.
네.
표정 보니까 뭔가 네.
네, 잡아주시고요. 네.
네. 상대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아니죠.
아, 네.
네네. 아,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
네.
방송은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아, 네.
아, 요거를 또 우리가 확인해야 돼요.
여자친구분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.
생각하시면서 여기 있는 카드 3장을 뽑아서 저한테 주세요.
이거 진채로 뽑아야 되나요?
네, 이쪽 손으로. 네.
네, 그냥 뭐 자유롭게 하세요.
네.
네. 자, 커플이 있는, 그러니까 상대가 있는 그런 연애운입니다. 이럴 때는요, 그 양쪽 입장에서 카드를 다 뽑아요. 그래서 서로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. 그래서 좀 카드를 좀 많이 뽑습니다.
네. 지금 이제 뽑는 이 3장은 남자분이
네.
네.
생각하는 마음의 흐름.
우리 유아인 씨가 지금 여자친구를 생각하는 마음.
네. 그리고 여자친구가 날 생각하는 마음의 흐름.
네.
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의 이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이제 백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남자가 생각하는 마음의 근본을 하나 더 뽑고요.
네.
지금 보시면, 네.
자,
남자 쪽의 근본에 blank 백지 카드가 나왔어요. 그리고 백지 위에 하나를 더 뽑았는데 또 이게 불확실성 카드인 moon 카드가 나왔어요.
그러니까.
뭐냐면 아직 계획이나 그런 명확성은 없는 카드입니다.
네.
이 불확실성 두 장의 카드가 나오면. 그리고 여자분은 근본에 나오는 카드가 허상 환상 카드라 해서 굉장히 날 좋아하는 카드예요. 이 카드가 근본에 이게 콩깍지 카드라고도 하거든요. 그래서 관계, 이러면 관계 주도권을 누가 잡고 있을까요?
지금 남자가 갖고 있죠.
남자가 잡고 있겠죠.
네.
그래서 남자가 지금 나오는 카드가 나무를 든 기사 카드에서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 있고, 여자는 남자를 생각하는 카드가 magician, 마술사 카드.
아, 어,
너무 좋은 카드. 관계의 근본도 남자가 남자를 표현하는 왕 카드, 현재도 칼을 든 왕 카드, 그리고 가까운 미래도 전차 카드. 그러니까 주도권을 완전히 제가 볼 때는 남자분이 잡고 있어요.
남자가 하고 있어요?
근데 이 주도권을 잡을 때 있어서 여자분이 이제 가까운 미래 심장에 칼 꽂힌 카드가 나왔는데 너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죠.
아,
남자 쪽에서 내 위주로만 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거를 조금 배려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, 관계나 이런 전체적인 거 봤을 때는 결혼까지도 가능한 관계예요.
음, 네.
남자분이 명확하게만 잘 끌어주시면.
음,
가까운 미래에 또 남자분이 이게 승리 축하 카드, 결혼 카드가 나왔거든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여자분한테 신뢰를 먼저 더 확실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,
네.
네. 아니, 듣고 나니까 어때요?
신기하네요.
네.
맞는 말 같아요.
네.
네. 네.
어떤 부분이 좀 맞는 것 같아요?
처음에는 그, 좀 만나면서 좀 되게 좋아진 스타일이어가지고,
네.
아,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 쪽에서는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다가,
네. 아니, <laughs> 아무렇지도 않진 않은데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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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자분 보고 계셔가지고, 네.
아, 그렇구나.
네.
방송을 보고 있어요.
네. 방송으로 보고 있으니까, 네.
그 아까 오줌은 어디에가 그분.
여자분이, <laughs> 네, 관계상 이 근본에 남자가 물든 카드가 나와서 이게 컵 든
네.
네.
카드가 남자분이 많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포장을 또 해드려야 또, 네.
그러니까.
아예 안 보고 있습니다.
안 보고 있어요?
네.
아, 네.
네.
그럼 막 할게요.
지금, 네.
네.
<laughs>
<laughs> 네.
찾아볼 수도 있다는, 네.
아, 찾아서 볼 수 있다. 네.
근데 아마 아프리카 TV로 알아들었을 거예요.
네, 네.
제가 아프니까 TV라고 했는데,
그러니까 계속 아프리카 TV에서 아프리카 TV를 검색하고 있을 거야.
네. <laughs>
네.
그래서 지금 제가 몇 명 들어왔는지 한번 보려고.
네. 그러면, 네, 지금 결혼 생각도 있으세요? 여자분하고?
네, 있습니다.
네. 이게 이제 가까운 미래의 승리 축하 결혼 카드인데, 거기에 반대되는 여자 마음이 심장이 칼 꽂힌 카드거든요.
네. 네.
근데 어떤 것이 좀 지금 궁금하셔서 이렇게 고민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?
네. 이게 이제 가까운 미래에
아,
안 보고 있네요.
네.
네.
네. 이거 물어보고 싶었어요.
결혼이 가능한가?
결혼이 가능한가?
네.
네.
그럼 그거에 대한 답은?
가능해요. 네. 가능한데, 남자분이 그냥 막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, 야, 하자, 하자, 뭘 내년에 하자, 그게 아니라, 여자분이 남자분이 좋지만 이 카드는 믿음은 아니거든요.
네.
네.
음,
그러니까 조금 더 깊이 있게 아주 좀 구체적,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너무 빠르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.
아, 우리 좀 반대거든요.
네.
제가 조금 더
안 하려고 그러고.
천천히 하려고 하고.
시간을 달라.
그러면 여자분이 지금 심장에 칼 꽂힌 카드 나오면은 그거에 대한 상처가 클 것 같은데?
네. 아,
시간을 자꾸 달라고 하면?
그 시간이 약간, 근데 둘 다 서로 약간 공감하는 거여서, 그 친구 나이가 어리거든요.
네. 어려요?
네. 24밖에 안 돼가지고,
근데 이 카드가 나오는 거는 큰 상처를 의미하거든요. 그럼 좀 네?
제가 좀 주긴 했습니다. 여태까지. 제가 좀 졌어요, 몇 번.
몇 번 졌다고요?
줬다고, 상처를.
상처를 좀 줬어요.
아, 상처를 줬다고요?
네.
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가 바뀌어놨다는 거죠.
아, 그러면 늦게 가더라도 신뢰를 계속 줄 수 있어야 돼요. 이 여자분한테는.
그렇구나.
네.
우리 수지 실장님, 마이크 좀 잡아주세요.
<laughs>
우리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?
우리 유아인 대표님한테.
음,
여자 입장에선 네, 갖고 계신 이제 사업하시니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언제 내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을 사고 뭐 이렇게 결혼을 하겠다 그런 거에 대한 믿음을 주면서 네, 내가 한눈 팔지 않겠다라는 <laughs> 네, 믿음을 좀 주시면 되지 않을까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한눈은 지금 몇 번 파다가 걸려서 지금 이제 상처를 준 것 같은데, 이제
음.
그건,
앞으로는 주지 않겠다라는 어떤 신뢰감이 있어야 된다.
아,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
아, 그건 아니야.
네.
<laughs> 이게 여자들은 이렇게 상처받았을 때 어떻게 해주면 좀 그게 좀 풀려요.
상처받았을 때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은데 저는 표현?
네. 그러니까 미안하다라는 사과의 표현을 하면 좀 풀려요.
표현.
근데 여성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뭐가 미안한데?
뭐가 미안한데?
그러니까 진심으로 느껴질 수 있는 표현? <laughs>
그러니까 그 진심으로 느낄 수 있는 그 사과가 어떤 방법일지, 뭐 선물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뭐 무릎을 꿇고 막 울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그런 방법 좀 알려주세요.
네,
그거 궁금하죠, 그죠?
네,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명품 가방
네. 명품 가방. 네.
명확하네.
명확.
명확해요. 네.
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자기도 어떻게 하면 기분이 풀릴지 모르는데 자기의 기분을 풀어주길 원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 그거 너무 어려워.
아, 네, 네.
네.
진짜 어렵다. 네.
근데 많지는 않고요. 근데 그런 것 같아요.
네,
좀 약간, 그러니까 배려해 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자기가 어느샌가 원래 이 친구 되게 왈가닥인데, 그러니까 계속 자기가 이해해 주다 보니까 좀 그렇게 답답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. 음,
네.
알겠습니다. 하여튼 우리 혹시 여성분들 중에 좀 이렇게 사과 한번 해보세요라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, 어떤 얘기 해주고 싶다 여기 계신 분 중에 우리, 네, 여기 앞에 우지 씨.
음,
네.
또 왔네.
네, 또 왔죠. 아니, 또 하셔야 돼요. 네.
네.
아,
자,
아, 그 막 실장님이랑도 하는 건데 사람마다 그 표현의 언어 방법은 좀 다 다르다고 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편지.
아, 손편지.
네.
네.
저는 그 남자친구한테 뭐 만약에 저 남자친구랑은 뭐 서로 처지라니까 이렇게 명품가방까지는 안 바라고 뭐 하나 잘못했으면은 미안하다고 표현하는데 솔직히 한 번에 안 풀리잖아요.
네.
풀릴 때까지 사과해요. <laughs> 네,
음,
아,
그리고서는 그러고도 안 되면 <laughs> 남자친구가 편지를 써준 적이 있어요.
어,
그러면은 되게 마음이 풀려요. 왜냐면은 말로 하는 거는 약간 거짓부렁, 네, 네, 거짓부렁 같고 막,
맞아. 또 어떻게 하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.
거짓부렁. 네.
네, 더 잘못되게 가는데, 이렇게 편지 쓰면은 그냥 남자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 쓸 수 있잖아요.
네.
정말 미안하면 거기 다 묻어나니까 글에는.
음.
그래서 그 방법 괜찮아요.
음,
손편지를 좀 자주
네.
네.
썼으면 좋겠다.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죠?
아, 손편지 자주 씁니다.
아, 자주 써?
다 써요?
네.
그냥 편지만 넣나요?
아,
그게 문제.
그래서 그게 상처가 된 거예요.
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계속 봉투를 찾아봤는데 아무것도 없고 편지만 이렇게 있어서, 네.
그래서. 그러니까 그거를 명품백에 넣어서 주세요.
<laughs> 네.
편지를.
아니면 상품권을 같이 이렇게 넣어서, 네.
성의가 중요하죠. 네, 그쵸.
네.
그러니까요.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무튼 듣고 나니까 좀 어때요?
네.
속 좀 편해지셨어요?
아, 이거만 없으면 참 편했을 것 같은데.
네.
아니, 오히려 이걸 봤기 때문에
<laughs>
네.
지금
네.
네.
결혼으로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
네.
네.
거니까, 네, 이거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의미 있을 것 같아요.
예.
네, 잘해주세요.
잘 되고 나서
네.
네.
순탄한지 한 번 더 보러 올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그때는 돈 받을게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, 어우, 야.